경남대학교에서 십오 분 거리에 위치한 단독주택 매매를 소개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준공된 신축주택으로 위치는 창원 마산합포구 진동면 교동리입니다. 토지면적 백사 평 삼백사십삼 평방미터에 지어진 아담한 내부 복층형 주택이며 주변으로는 신축급 전원주택이 모여있으며 앞가림이 없는 전망입니다. 건물 면적은 삼십오 점 오 평 백십팔 평방미터이며 일 층은 이십 점 사 평으로 방 일 개, 욕실, 거실, 주방, 다용도실로 되어 있으며 이 층은 십오 점 일 평이며 방 이 개, 거실, 욕실, 야테라스로 되어 있습니다. 방향은 서향이 가까운 남서향입니다. 매매 가격은 이억 구천만 원입니다. 마당을 작은 텃밭과 예쁜 정원으로 꾸민다면 위치상 도심인근 거주주택 또는 주말주택으로 적합한 주택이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